기수 동문들께서는 빨리 줄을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확히 1분 후에 입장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마음축제 화려한 입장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좀 주세요. 우리 평강팀에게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여기도 준비. 자, 계속해서 북벽팀 입장! 자, 계속해서 태화산팀 입장! 자, 계속해서 온달팀 입장! 자, 우리 태화산팀에는 63회, 69회, 73회, 77회, 51회, 55회, 61회 동문들이 계십니다.
자, 이제 우리 피켓을 드신 우리 치어리더분들은 옆에 계신 우리 팀장님께 피켓을 전달해 주시고, 예, 계시기.
영춘초등학교 개교 111주년 기념 한마음축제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영춘초등학교 개교 111주년 기념 한마음축제 개선언을 김진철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춘초등학교 111주년 총동문 한마음축제를 개회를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57회 동문회 사무국장 이희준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영춘초등학교 111주년 기념 동문화합 체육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내빈, 다시 한번 우리 이태훈 부군수님께 큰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정들자 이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김진철 동문회장께서 2년 차입니다. 올해 임기를 만료하시고 이 동문회를 주최해 주신 데 대한 동문회장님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동춘 도의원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순서가 바뀌었습니다만은 우리 엄재창 도의원님 참 영춘을 위해 가지고 너무 많은 수고를 해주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재창 도의원님 감사합니다. 참 멋지신 분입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우리의 모교의 자랑이자 우리 후배이신 선후배 가곡면장으로 계시는 윤상도 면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리 영춘면 자치위원장 김준호 회장님 소개 올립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영춘과 가곡면과 어상천면 모든 조합원을 대표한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리 원로 동문 참 귀중한 시간 내가지고 참석해 주셨습니다. 권태웅 고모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늘 직전 회장이시기도 하고 늘 우리 버팀목이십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리 권태웅 고모님, 우리 동문을 위하여 참 많이 애를 쓰십니다. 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리 조병우 고모님 모시겠습니다. 우리 조병우 고모님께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우리 조문영 원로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정수 기하께서는 영춘초등학교 개교 110주년 기념 총동문 합축제를 주관한 63회 주관기수로서 한마당 축제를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해 왔을 뿐만 아니라 동문의 화합을 위하여 열정적인 헌신과 흘려주신 땀방울에 감사의 뜻을 전하고자 전 회원의 뜻을 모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2017년 5월 13일 영춘초등학교 총동문 일동. 다음은 63회 총무님 손옥순 총무님. 63회 한마음 축제를 주관한 64회 총동현 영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님 그리고 후배 동문 여러분, 오늘 이 대회를 주관하게 된 64회 동창회 회장 천동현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날씨가 더운 관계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선후배 동문 여러분, 내 기분 여러분, 환영합니다.
하늘을 우러러보며 상남치 높은 이상 가슴에 안고 바르게 몸과 마음을 닦아갑니다. 아, 끝없는 운동선에 우리 영춘교, 아, 끝없는 운동선에 우리 영춘교.